야, 머리를 지금 묶어 안경을 벗어 던져. 넌 지금 화가 났음, 짜증이 났음. 답장을 해주고 싶다가도 좋아되는 말투들이 사랑스럽지 않아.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다, yeah. 문득 스쳐 지나가는 어제의 기억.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했는데 모두 손을 들어 beer cheers ooh. 아쉽지 않은 청춘답게 face it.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아침이 왔음. Everyday working 이러다가 죽겠네. But I love this right. 이건 내게 맞지. 바라기만 했던 all night 내 가득해. 난 지금 거부하가 웃음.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다, yeah. 문득 스쳐 지나가는 어제의 기억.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때려쳤어야 했는데. 모두 손을 들어 beer cheers ooh. 아쉽지 않은 청춘답게 face it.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아침이 왔음. 지겹도록 같은 일상 속에 오늘만 살아가고 싶어져. 겁먹지 마, just face what you are doing, yeah. 시간이 없어. 모두 소리 질러 feel this, yeah. 두렵지 않은 청춘답게 face it. 웃음조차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모두 손을 들어 beer cheers ooh. 아쉽지 않은 청춘답게 face it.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모든 상황에 눈 떠보니 벌써 아침이 왔음.
아침이 왔음. Teddy bear, 넌 잘 지내? 네가 없는 이 세상은 내겐 겨울과 같았어. Hey teddy bear, 보고 싶어. 잠든 네 곁에 나 살며시 누워 널 그리곤 해. 네가 없던 시간들에 내 소원을 빌었어. 내게 숨을 불어넣어달라고. 내가 잠든 시간들에 내게 살며시 다가와 안녕이라고 말했어. Hey teddy bear, 안녕. 넌 잘 지내지만 너 없는 지금도 가끔씩 널 그리워해. Hey teddy bear, 안녕. 넌 잘 지내겠지만 네가 없는 지금도 아직도 널 그리곤 해. Hey teddy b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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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잘 지내. 네가 없이도 난 이렇게 웃어 널 그리곤 해. 네가 있던 시간들이 내게서 멀어질 때 더는 망설이지 말아달라고.
잘했는데 너무 빨라.
내가 잠든 시간들에 내게 살며시 다가와
자, 큐!
방금 공나은의 전학생 찌질이 맞지?
안녕이라고 말해줘.
잘했는데 우리
안녕, 넌 잘 지내지만 너 없는 지금도 가끔씩 널 그리워해.
각 좋아. 스탠바이. 시. 안 보여? 자, 이 정도 쓸 수 있어. 자, 큐!
네가 없는 지금도 아직도 널 그리곤 해.
잘했어. 공나은의 전학생 찌질이 맞지? 이렇게. 스탠바이. 자, 잘했어. 자, 큐!
있는지 내일은 바라지 않을게. 가끔씩 아니 한 번씩 내가 잘 지내는지
제일 마지막 씬부터 갈게.
마지막 씬부터 갈게.
Hey
방금 공 넣은 얘 전학생 찌질이 맞지?
맞아. 근데 농구를 왜 저렇게 잘해?
여름아, 찌질이 농구 좀 하는데?
어쩌다 그런 거 가지고 호들갑을. 그래봤자 다솔이가 이기게 돼 있어. 저 자식이 <laughs> 쟤 왜 혼자 넘어져?
민다솔, 너 자꾸 이럴 거야?
뭘?
지금 내 발 일부러 건 거 아니냐고.
무슨 말이야.
아니, 끝까지 발뺌하네.
야, 오대성, 너 지금 지게 생겼으니까 나한테 누명을 뒤집어 씌우려는 거야?
무엇이야? 말을 제대로 이 새끼야.
너야말로 왜 없는 말을 지어내?
진짜 이 새끼가 끝까지 거짓 부렁이네.
야, 이건 스포츠야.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난 스포츠 정신에 어긋나는 짓은 안 해.
야, 이 새끼야. 네가 발 걸었잖아, 이 새끼야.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야, 나. 야, 이 새끼야, 야. 야, 너 당장 사과하라. 야, 나와봐. 그만하라고. 당장 사과하라고, 야. 아, 적당히 해, 둘 다 제발. 사과를 하잖아.
엄니, 저런 놈한테 우리 학교를 맡기면 안 되겠어요.
너는 역시 키광 짱이야. 역시 내가 업어 키운 놈이야 저거. Nice nice nice. 오케이, 야 이겼어. 야, 너 진짜 쩔었어. 오케이, 야 화이팅.
한여름, 나 오케이 할게. 전교회장 출마 내가 하겠단 말이야. 엄니, 아무래도 제가 회장을 해야 쓰겄어요.
방금 공 넣은 얘 전학생 찌질이 맞지?
맞아. 근데 농구를 왜 저렇게 잘해?
방금 공 넣은 얘 전학생 찌질이 맞지?
맞아. 근데 농구를 왜 저렇게 잘해?